요즘도 물구나무 할 수, 언니 물구나무를 할 수 있어?
할 수 있지.
아니, 기대고?
아니? 보여줘?
아, 그거. 아, 됐다. 언니. 와우.
야, 봐! 지금 빨리!
캡처 타임! 캡처 타임! 조심하세요! <laughs> 잊어라! 저희가 또 팔굽혀펴기를 진짜 잘한다고요.
저희 팔굽혀펴기 시합했는데 얘가 이겼어. <laughs> 얘가 이겼어. 와.
지금은 그렇게 못하는 것 같아.
돌렸다.
안녕.
<laughs> 야. 해봐. 시작.
안 추하게 해줘, 언니.
알았어. 야, 처음 바로 그만할게.
추하면 말고. 어.
하나, 둘, <laughs> 넷. 야, 이제 그만. 야, 그만. 야, 잠깐만. 야, 얼굴 가려, 얼굴 가려, 얼굴 가려. <laughs> 잠깐만. 어머. 잠깐만. 아. 이거 무슨 부위야.
잊어라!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